한국교회법학회 학회장 서헌제 교수입니다. 큐 앤 에이로 푸는 종교인과세 오늘 세 번째 강의, 과세 대상 종교인이 누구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을 제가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종교인 소득과세의 대상이 되는 종교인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 어, 여기서 종교인은 뭐 종교를 가진 사람 이런 뜻이 아니고요. 종교 활동을 전문으로 하는 성직자를 말씀합니다. 어, 이게 한국 그 표준 직업분류표에 따르면 종교인은 어, 그 종사자를 그 이백사십팔 카테고리에서 이렇게 묶어놨는데요. 어, 사실 어, 종교 분리 원칙상 국가에서는 어, 뭐 종교인이 누구냐 하는 것을 이렇게 정할 수가 없고 각 종교에 맡겨두게 됩니다. 그래서 그 표준 직업 분류표에 따르면 어, 기독교에서는 그 목사와 전도사, 이 강도사 이 세 직업군을 어, 거기서 분류를 해놨고요. 뭐 카톨릭에서는 뭐 신부, 수녀, 그 다음에 이제 에, 불교에서 승려 이렇게 이제 에, 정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렇게 삼 대 종단인 기독교, 불교, 뭐 카톨릭 또는 원불교 포함해서 이렇게 종교가 확립되어 있는 데서는 성직자의 자격과 그 요건이 대단히 이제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전통 종교로 나가게 되면 어, 그 기준이 이제 모호합니다. 어, 예를 들면 그 우리 무속이라든가 또 무당, 이게 과연 종교인이냐, 어, 이건 우리가 종교인이다 자처할 경우에는 사실 그 인정 범위가 어, 굉장히 좀 모호하거든요. 왜냐하면 표준 지급 분류표에는 어, 그 이외에 종교 관련 종사자 이렇게 아주 막연하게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종교인의 그 범위를 확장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제가 신문 보도에 의하면 요즘 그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점을 치거나 뭐 이런 것을 이렇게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 그래요. 어, 뭐 어떤 보도에 뭐 백만 명이다 <laughs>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 종교인의 범위가 너무 확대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우려가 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종교인의 자격을 제한하실 경우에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사이비 교주들도 세금을 내므로써 합법적인 지위를 가지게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뭐 그런 측면이 있죠.
어, 근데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표준직업분류표에는 그 외 종교 관련 종사자라는 카테고리를 두어가지고 종교인의 범위를 사실 거의 제한을 두고 있질 않습니다. 어, 이 종교인 과세법을 만들어가지고 과세에 대한 여러 특례를 인정하는 것은 그 종교인들이 수행하는 성직에 대한 존경, 또 그들이 그 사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존중 때문인데요. 반대로 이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이 사이비 종파들도 어, 우리가 이제 세금 냈으니까 우리는 종교인이다, 어, 이렇게 이제 행세를 할 경우에 이게 어떻게 되겠느냐. 어, 참 어, 우려나 문제가 어, 많습니다. 뭐 그러나 이것을 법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종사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뭐 장로님도 계시고 한데 어, 또 행정집사도 있고, 그런데 종교인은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목사, 전도사, 강도사, 이제 세 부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목사는 이제 누구를 가리킵니까? 그 한국 직업분류표에서 이제 목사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뭐 기독교 종교 예식이나 의식을 집행하고 관장하며 신자에게 정신적, 도덕적 지도를 하는 사람으로서 교리의 해설과 설교를 하며 종교의식을 집행하는 자, 이렇게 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아주 추상적인 거고요. 실제로 어, 누가 목사님이냐, 목사님의 자격과 요건은 각 교단의 헌법에 따르게 되죠. 보통 어, 그 교단 소속의 신학대학원, 신대원에서 그 목사 전문과정, 그러니까 엠디비 과정을 졸업을 하고 삼 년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목회 실습, 대개 이제 전임전도사 사역, 이걸 보통 뭐 이 년으로 한 데도 있고 삼 년으로 한 데도 있습니다. 이걸 이제 거치고 나서 목사 고시와 이제 그 목사로서의 그 안수를 받으면 이제 정식으로 이제 목사가 어, 됩니다. 어, 그리고 목사님들이 하시는 일이 뭐냐? 어, 뭐 우리 교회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목사님 제일 중요한 것은 강단권이죠. 설교와 말씀을 선포하는 권한. 그 다음에 성례를 집행하고 또, 어, 많은 교육과 또 요즘은 교회에서는 상담이 또 중요하니까 이런 목회 상담을 하시고, 또 중요한 것은 어, 칠의회 구성원으로서, 뭐 칠의회는 물론 장로님도 들어갑니다 합니다만, 어, 칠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 즉 그래서 당회장, 그 다음에 공동의회 의장, 뭐 이런 그 직책을 다 수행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어, 이렇게 목사의 자격을 뭐 이렇게 주요 교단에서는 잘 하고 있는데, 어, 뭐 무인가 신학교라든가 남발로 인해 가지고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배출되고 있는 것이 뭐 사실은 문제이기는 합니다. 어쨌거나 어, 뭐 어느 교단에서 받았던 목사는 다 여기서 종교인 과세 대상이 되는 목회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회 안에 사실 목회자, 목사님들의 그 명칭이 다양하죠. 음, 또 교회는 여러 직원들이 있는데 요걸 이제 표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간단히 표를 정리했고요. 다음에 다시 항목별로 어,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직책은 이제 우리가 보통 당회장, 음, 목사인 이제 담임 목사입니다. 그 담임 목사님은 이제 아까 종교인들은 종교인 소득과 근로소득 중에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어, 뭐 이 중에 어느 쪽으로 신고를 하는 것이 옳습니까? 어, 이런 이제 질문을 많이 합니다. 물론 뭐 대형교회, 중대형교회 담임 목사님은 당연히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를 하시겠지만, 특히 이제 조그만 시골의 중소교회에서는 어, 뭐 사실 담임 목사님 한 분이 뭐 거의 다 하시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나는 소득도 적고 어, 하니까 뭐 근로소득 신고를 어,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어, 담임 목사님은 우리 그 법상 그 비법인 사단인 교회 대표자로서 신분상 이제 근로자가 아닙니다. 이걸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교회는 이제 비법인 사단이다. 어, 다시 말하면 등기를 하지 않은 교인들로 이룩된 어, 이런 단체다, 이런 뜻입니다. 뭐 이것이 뭐 신도가 뭐 수백 명이 됐든 수천 명이 됐든 뭐 십여 명이 됐든 상관없습니다. 음, 그 교회는 똑같이 비법인 사단이고 담임 목사는 그 대표자입니다. 그러면 어, 대표자이기 때문에 근로소득 신고 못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세법상의 근로소득에서만 근로하고 어, 근로기준법 또 노동법에서 말하는 근로자하고는 다릅니다. 예를 들면 어, 큰 회사 대표자 씨이오들도 어, 신고는 근로소득으로 한다. 어, 그래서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이 종교인은 근로자가 아니다 어, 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일관된 주장이기 때문에 어, 특히 담임 목사인 경우는 어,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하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고요. 혹시 이제 어, 나는 뭐 그 사례비가 너무 적다. 어, 어, 그럴 경우에 그 근로장려금 그 혜택 이것도 뭐 종교인 소득 신고에도 당연히 예, 부여가 된다. 또 하나 이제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할 경우에는 교회 목회자 간에 목사님은 청빙하는 청빙계약이 있죠. 이건 이제 법상으로 위임계약인데 이걸 체결해야 됩니다. 근데 근로소득인 경우는 어, 좀 이게 문제가 있죠.
자, 그 다음 부목사는 종교인 소득과 근로소득 중에 어느 쪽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까? 이것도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부목사라고 하는 직책이 사실은 어, 뭐 우리 교회법은 부목사라는 게 없죠. 우리 교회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어, 담임 목사님의 이제 지시에 따라서 목회 활동을 보조하는 직에 있지만, 그리고 이제 부목사님들은 교회법에 보면 일 년 단위로 노회 승인을 받아서 이렇게 시무하기 때문에 어, 우리 뭐 굳이 이렇게 나누는 것이 옳은지 모르지만 비정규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어, 목산, 부목사 또는 담임 목사는 다 목사는 어, 다 그 성직으로서 어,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비록 그 담임 목사님의 지시를 받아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부목사는 근로자가 아니다. 그래서 부목사님들은 노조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뭐 잘 아는 광성교회 분쟁에서 이거 문제가 됐었죠. 어, 그래서 어, 뭐 저는 부목사님들도 가급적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하는 것이 에, 좀 바람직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질문이죠. <clears throat> 전도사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 소득세법 표준 직업분류에서 말하는 전도사는 구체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며 종교인 소득과 근로소득 중에 어느 쪽으로 신고해야 됩니까? 표준직업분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사라는 것은 교회에서 맡은 역할에 따라서 청소년이나 신자들의 교육을 담당하거나 찬양, 율동, 음악을 지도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음, 되게 두 부류의 전도사님이 계시죠. 어, 하나는 이제 소위 전임 전도사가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전도사가 계십니다. 그 전임 전도사 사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디비 과정을 마치고 이제 그 예비 목회자로서 이렇게 수련을 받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어느 교회에 이렇게 가서 전적으로 이렇게 시무를 합니다. 어, 그래서 교육 전도사는 음, 신대원 이제 재학 중에 실습으로서 이렇게 나와서 하시기 때, 하기 때문에 교육 전도사는 대부분 다 고정적인 어떤 뭐 사례를 준다기보다는 그저 어, 학비에 뭐 도움을 준다, 이 정도로 이렇게 교회에서 보조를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 이게 지급되는 이런 사례비는 이걸 갖다가 종교인 소득으로 봐야 될지 하는 것은 아직은 이제 의문이 있습니다. 물론 전임전도 사역은 사는 마찬가지로 어, 아까 말씀드린 종교인입니다. 근데 우리 법원 판례에 의하면 전임 전도사의 경우는 이제 근로자성을 인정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전도사들의 경우에는 이제 근로소득으로 신고할 수도 있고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할 수 있는데, 어, 이제 근로소득으로 신고할 경우는 이제 근로계약을 어, 체결해야 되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어, 뭐 근로시간 음, 엄수라든가 뭐 최저임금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적용이 돼서 어, 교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고용관계에 따르는 이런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복지 차원에서는 근로 전도자도 이제 근로자로 봐야 되겠지만 세금 면에서는 이분들도 어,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서는 사실 그 항존직으로 말씀드리는 전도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계시고 이분들이 교회에서 중요한 그 봉사 역할을 하죠. 근데 이분들이 물론 다 무보수로 이렇게 하지만 어, 이 중에는 이제 소위 관리집사, 행정집사 이래가지고 어, 교회에서 이렇게 고정적인 이런 그 어, 급료를 받고 하는 이런 분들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성가대를 지휘하시거나 어, 또는 반주를 하시거나 어, 하면서 일정의 보수를 이렇게 받는 경우인데 이분들이 다 이제 그러면 종교인이냐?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종교인은 어, 목사님, 전도사님, 강도사 이 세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에, 물론 봉사 차원에서 뭐 하면서 조금 받는 건 문제, 이건 큰 문제 없지만 고정적으로 교회에서 이제 사례비를 받을 경우에는 이분들은 이제 근로소득으로 신고를 해서 납부를 해야 되고, 어, 다만 전도사님들이 이런 그 찬양 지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어, 그분들은 어, 종교인으로서 종교인 소득 신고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그 교회에서 이제 파송을 받아가지고 또 재정지원을 받아서 외국에 나가 있는 이 선교사 이분들도 이제 종교인에 포함됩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뭐 선교사가 목사, 전도사의 자격을 구비한 경우에는 어, 물론 종교인에 포함됩니다. 근데 이건 좀 구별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교회가 이제 선교사님을 파송해가지고 그분에게 이제 정기적으로 사례비 줄 때는 이거는 종교인 소득이 돼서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해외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에게 그 발생한 소득, 즉 지급되는 사례비는 국내에 있는 교회가 지급하기 때문에 이건 국내에서 발생한 소득으로 봐가지고 세법상 그 세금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어, 교회가 직접 파송한 게 아니고 현지에 있는 선교사들을 어, 십시일반으로 이 교회가 이렇게 지원할 경우에는 어, 뭐 이거는 어, 교회가 쓰는 선교비다. 교회가 공식적으로 쓰는 이 교회의 선교비 이것들은 종교인 소득과 관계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종교인 소득과 어, 무관합니다. 뭐 또 국내 미자립 교회에 대한 후원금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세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몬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